특급 빵가루에 자, 카멜레온 빵가루면서 파래김이 첨가된 벵에돔 미끼용 빵가루입니다. 자, 물을 붓고 고르게 이렇게 딱 숙성을 시킵니다. 물을 촉촉하게. 자, 오늘 사용할 낚싯대는 주성코리아의 C마스타 1호의 50대. 자, 중경질대고요. 50대라서 조작성도 좋고 그 다음 조금 질기고 짱짱합니다. 오늘도 자, 제로찌 무봉돌로 수심층 찾아내고 무르고 찰전 미끼로 동조만 시키면 그냥 빨고 내려가네요. 동조시키고 자리돔도 피고. 자, 내려갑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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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허. 씨알 good. 씨알 큰 놈 하나 올라옵니다. 자, 방생을 하고 가겠습니다. 아우, 가만히 있어. 살려줄게. 으차. 으쌰. 으차.